안녕하십니까. 삼캐는어부 인사드립니다. 아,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이른 새벽인데 아직도 숲속에는 컴컴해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버섯 산행이 시작됐는데 이쪽 충북 북부지방에는 지난주에 왔을 때도 꽝 치고 갔는데 일주일 사이에 얼마나 올라왔나 기대가 됩니다. 아, 지금 뭐 기온이 맞아가지고 올라오긴 많이 올라왔을 텐데 얼마나 자랐냐가 관건이고, 또 요새 안 오던 비가 좀 와가지고 많이 썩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열심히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와, 이거 보십시오. 숨이 턱 멎는 줄 알았네. 이 주 전에 여기 왔을 때 하다 못 올라와가지고 여기 바위에 앉아가지고 이 바위에 앉아서 빵하고 물 먹고 간 적이 있는데 오늘 이야, 그동안에 뭐 다 컸네 이걸. 저 대박이네. 아직 이른 새벽에 해가 들떴어요. 툭툭툭툭 건드려보고 속에 혹시 뭐가 있나. 야, 이거 뭐 아, 우와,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이렇게 또 기쁨을 주는구나. 아후, 오늘은 첫 포인트에서부터 대박을 맞아서 기대가 됩니다. 또 이동. 첫 번째 포인트에서 다발냉이 대박 하나 맞고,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는 먼저 다녀가신 분한테 다 뺏기고 다른 데로 이동해다가 커다란 노루궁뎅이 버섯, 노루자 들어간 버섯이 다 맛있죠. 노루궁뎅이 버섯 하나 봤습니다. 자, 보시죠. 아, 엄청 요거는 이제 다 컸네. 더 이상 크진 않고 한번 노랗게 됐네. 자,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아, 또 능이 찾아서 이동. 여기가 산 정상 능이밭 포인트인데 여기는 너무 험하고 멀어가지고 아무도 오지 않는 자리인데 저 절벽 밑에 능이가 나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직 안 났어요. 여기가 조금 늦게 나긴 나요. 정상인데도 늦게 나. 하, 엄청 힘들게 왔는데 못 보고 가네. 대신 이거 보십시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어, 황소비단 그물버섯이라 하죠. 황소비단, 일명 솔버섯.
자, 뒷면 보실까요? 이렇게. 아, 근데 육질도 단단하고 맛있다도 하는데 아직 저는 먹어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너무 멀리 와가지고 가방이 무거워서 능이버섯은 어떻게 해서든지 뭐 있으면은 채취해서 지고 가겠는데, 아, 이거는 밑에 내려가도 많이 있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저 위에도 지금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 하, 또 이동해 봅시다. 아, 이거 보십시오. 능이버섯이 이렇게 났어요. 아이고, 이거 뭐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만 해게 인제 올라왔으니 언제나 크나. 그래도 이곳이 능이버섯이 빨리 올라오는 지역인데 이렇게 했으니 일주일은 더 기다려봐야 되겠네. 여기 또 일주일 있다 오겠습니다. 이건 놔두고 가야 되겠다. 이곳은 사람들이 왕래가 많은 소로길인데, 아, 여기에 해마다 능이가 나요. 능이가 나는데 올해는 딸랑 요것밖에 안 났네. 아, 와, 좋다. 아, 근데 뭐 작아서 가져갈 거는 안 되고 놔두고 가자. 누가 먼저 따가운 사람이 임자겠지 뭐. 이거 보십시오. 싸리버섯에 줄싸리가 열려서 열려가지고, 아, 엄청 좋네. 이제 올라오니, 야, 지금 끝물인데 싸리버섯이 이렇게 저 위에 계속 저울로 올라가네. 야, 저 위에까지 줄로 이어서 났네. 아이고, 야, 지금 뭐 싸리버섯이 다 지고 없을 시기에 이제 올라오니, 아휴, 늦기도 너무 늦었다. 올해는 버섯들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 아, 이제 능이버섯 포인트 남은 한 군데 돌렸다가 철수합시다. 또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내가 능이버섯 다음으로 좋아하는 버섯, 다색 벚꽃버섯, 일명 밤버섯이죠. 밤버섯. 야, 요새 이쪽 지역이 우리 어릴 때까지만 해도 이게 엄청 많았었어요. 뭐 가면 뭐 발에 밟히는 게 밤버섯인데 어느 순간서부터 이게 많이 사라졌어. 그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여기 나는 거 보고 혹시나 해서 이거 찾으러 왔는데 이렇게 올라왔네. 상태도 아주 좋고 깨끗하고. 자, 보십시오. 밤버섯. 다색 벚꽃버섯이라죠. 식감 좋고 맛이 엄청 좋습니다. 밤버섯. 하산길에 만난 밀버섯. 자, 보십시오. 물방울 무늬가 선명하죠. 밀버섯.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유, 뭐 줄려서 저까지 엄청나네. 아유, 이제 마지막 능이, 농이, 능이 코스는 다 돌고, 어, 올라오다 본, 어, 뽕나무 부치 그거 있는 거 봤는데 너무 어두워가 자세히 못 봐가지고 내려가면서 한번 보고 좀 자랐으면은 채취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아침에 어두울 때 본 게 많네. 뽕나무 버섯 부치. 이쪽 지역에 글크버섯이라 하죠. 글크버섯. 글크버섯, 뭐 바다리, 바다바리 버섯 이렇게 했는데, 야, 이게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 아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도 능이버섯 처음에 가자마자 큰 거 보고 또 아, 밤버섯도 보고 글크버섯도 보고, 아, 좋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